사람은 겉모습보다는 진정한 기품이 더 중요합니다. 단순히 값비싼 것들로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겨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대다수는 외모보다 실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지만 이것은 일부분만 맞는 말입니다. 실제로는 외모와 실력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덕적인 측면에서 사람들의 말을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교통신호 준수를 강조하지만 실제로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에서 이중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성 중 하나가 바로 외모의 중요성을 간과하면서 진정한 마음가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외모를 중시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은 외모와 내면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많은 이들이 내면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과연 외모가 내면만큼 중요하지 않을까요? 만약 타고난 외모가 평범하다면 어떻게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우아하고 매력적인 외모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인생을 더욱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 외모가 왜 중요한지 세 가지 이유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외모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 이유와 진정으로 귀티, 나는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 독자 여러분들이 자신의 외모와 내면 모두를 가꾸어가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오늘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람은 내면의 가치만큼 외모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정신 건강을 위해 내면을 가꾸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내면만을 다루는 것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간단히 외모에 조금 더 신경을 쓴 것만으로도 노년에 찾아오는 우울감이나 우울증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경험담이 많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외모뿐 아니라 내면도 함께 가꾸어야 합니다. 외모를 관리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며 자신감을 높이고 사회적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의 첫인상은 대체로 외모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역사적으로 보아도 신원서판과 같은 인재 선발 기준에서 외모가 중요한 요소로 고려되었습니다. 현대 정신의학에서는 사람을 단일한 면으로 판단하는 것을 경계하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사회는 여전히 외모를 중시합니다. 외모가 뛰어나면 사회적으로 인정받기 쉬운 것이 현실이며 이는 가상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는 다양하며 특히 외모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사회적 이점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깔끔한 외모는 필수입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옷차림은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향상시킵니다.
부드러운 표정과 온화한 미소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하고 사람을 더 친근하고 접근하기 쉽게 만듭니다. 또한 바른 자세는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므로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은 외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스타일링에 있어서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행을 쫓기보다는 자신의 체형과 분위기에 맞는 스타일을 찾아야 하며 이를 위해 연예인들의 스타일링을 참고하거나 다양한 옷을 직접 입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부드러운 색감을 선택하면 더욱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외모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는 사회적으로 우위를 점하는 데 도움을 주며 외모를 가꾸는 노력은 장기적으로 자신감을 높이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럼 바로 나이 들수록 외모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외모가 갖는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바로 후광 효과입니다. 이는 사람이나 대상에 대한 긍정적인 전반적 인상이 특정 특성에 대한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호감 가는 외모를 가진 사람을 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을 친절하고 유머러스하며 성실한 사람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에 호감이 가지 않는 외모의 경우 그 사람에 대해 부정적인 평가를 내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린아이들도 처음 만난 사람의 외모를 보고 그 사람을 얼마나 신뢰할지 판단한다고 합니다. 이는 나이를 불문하고 외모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신의 외모를 잘 가꾸는 것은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는 노인을 볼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들을 존경하고 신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외모에 무관심한 경우 그로 인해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외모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예시입니다. 외모를 개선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바로 표정과 자세입니다. 표정과 자세를 단순히 바꿈으로써도 사람들은 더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표정과 자세는 건강한 식습관이나 운동 못지않게 중요한 외모 관리 요소로 이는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외모를 가꾸는 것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이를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외모를 너무 과도하게 꾸미거나 이를 통해 타인을 속이려는 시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외모를 꾸미는 행동 자체가 나의 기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외모를 꾸미는 행위 자체가 개인의 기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확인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는 날에도 아침에 세수하고 옷을 갈아입지 않으면 기분이 다소 침체될 수 있습니다. 출산 후 신체적, 정신적으로 지친 상태에서도 자신을 가꾸어 보면 기분이 한결 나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집에서도 간단하게 화장을 하고 단정한 모습을 유지할 때 자신감이 상승하며 이러한 자기관리는 자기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노년기에도 외모를 꾸미고자 하는 의지는 여전히 중요하며 이는 노년의 우울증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미칠 수 있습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단한 세수와 머리 정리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외모 관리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어렸을 때는 어떤 옷이든 잘 어울렸지만 나이가 들면서 어울리던 스타일이 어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옷을 구매하고 헤어스타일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깔끔하고 단정한 인상을 유지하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외모는 종종 내면의 건강을 반영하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행위 중 하나로 외모를 돌보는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도 외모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과도한 외모 관리는 때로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너무 맞추기보다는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분이 다소 우울할 때 적극적으로 외모를 가꾸어 보는 것은 단순히 기분을 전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본인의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외모를 꾸미는 일은 작은 것 같지만 그 효과는 매우 크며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외모와 자존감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자신의 외모에 만족할 때 자존감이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겪는 우울감은 종종 자신의 외모에 대한 불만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의 외모가 점점 노화되어 가는 것을 목격하며 우울해지거나 예전의 모습과 달라진 점에 대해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를 양육하면서 개인적인 시간과 노력을 줄이게 되는 경우 이로 인해 자신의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까지 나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외모는 주변 사람들의 평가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존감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타인의 시선이 아닌 자신만의 기준에 따라 외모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외모가 사회적 기준에 부합한다 해도 자신이 만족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존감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의 결정이 오늘날의 상황을 만들었음을 인정하면서 현재에서부터 작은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초기에는 어렵고 서툴 수 있지만 작은 습관부터 변화를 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머리가 덥수룩하다면 미용실을 찾아 스타일을 바꾸고 수염이 많다면 면도를 해보세요.
체중이 과하다면 간단한 산책부터 시작해 점차 운동 습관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변화는 작은 일에서 시작되며 외모에 대한 불만족이 자존감을 저하시킬 수 있지만 자신만의 기준으로 만족할 만큼 외모를 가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존감을 높이려는 노력은 필수적이며 타고난 외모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 관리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는 것을 받아들이고 변화를 적극적으로 이끌어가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외모를 탓하기보다는 더 긍정적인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변화를 통해 개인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부티보다 귀티나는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귀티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귀티나는 사람은 어떤 점이 다를까요? 외모와 피부톤, 옷차림, 그 사람이 풍기는 아우라 등 이유를 생각해보면 다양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알게 모르게 귀티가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꾸 쳐다보게 되고 기억에 남는 사람이죠. 저도 그런 분들을 가끔 봅니다. 예전에 만났던 사람들 중에 나이가 어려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게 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점이 이렇게 만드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보통 외모가 귀티난다, 고급스럽다 이런 말을 주로 하는데 이런 분들을 오래 지켜보다 보니 이렇게 귀티나는 사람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공통적인 특징들을 알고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면 우리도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귀티는 과거에 내가 마음먹었던 것들과 행동한 것들이 누적되어 온 결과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순간에 귀티나는 마음가짐과 행동을 쌓아간다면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귀티는 무엇일까요? 처음에는 그 사람에 대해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면 볼수록 놀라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느낀 첫인상과 다른 느낌을 받는 그런 경우입니다. 또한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사람 내면의 깊은 울림과 품격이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귀티입니다. 여러분은 귀티나는 사람인가요? 이 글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일 겁니다. 그 마음은 적어도 귀티나는 사람이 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귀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태도를 보고 귀티난다고 합니다. 가끔 고급스럽고 우아한 사람을 보고 친해지고 싶어서 대화를 나눴다가 오히려 실망을 느낀 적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반면 외적으로는 평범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더 높아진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외모나 몸매가 뛰어나거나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 좋은 옷과 명품을 입어서 눈에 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자랐거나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 왠지 모르게 귀티나거나 볼수록 매력적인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귀티나는 사람들이 되었을까요? 귀티나는 사람이 되는 방법이 부자가 되는 습관과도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보신다면 나이가 들수록 보면 볼수록 상대방에게 매력적이고 귀티가 날 수 있는 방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귀티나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요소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 심리학과 연구진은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학부생 111명을 대상으로 18세에서 35세 사이의 남성과 여성들의 흑백 사진을 보여주고 이들의 재력을 맞춰보라고 했습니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 사진 속 사람들은 액세서리나 표정이 없는 공평한 조건으로 촬영했습니다. 실험 결과 참가자 중 60.8%가 사진 속 인물들의 재력을 맞췄다고 합니다. 이 실험 결과에 대해 연구를 이끈 니콜라스 교수는 표정을 짓거나 액세서리를 하지 않아도 인상에서 삶의 흐름과 경험이 반영되어 있어 이를 통해 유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삶의 흐름과 경험, 즉 살아온 환경과 살면서 겪는 일은 인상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인상에 전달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마음입니다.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이거나 매사 발생하는 일들을 좌절로 받아들이면 인상은 점점 더 나빠질 것입니다. 반면 긍정적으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대처를 한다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책 운의 힘에서 저자인 박성준 역술가는 좁은 의미에서 관상을 본다는 것은 얼굴을 살펴보는 것이지만 마음가짐이 쌓여서 관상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지금 짓고 있는 표정과 말투, 태도와 마음가짐이 관상을 만든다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표정, 말투, 태도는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를 지속하는 힘도 꾸준하게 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결국 마음이 미래의 내 관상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귀티는 마음먹으면 만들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과거보다 더 나은 귀티나는 모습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먹는 것만으로는 꾸준히 한다는 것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귀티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5가지 특징을 알고 자기 자신도 이렇게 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옷차림이 깔끔하고 단정합니다. 물론 비싼 옷을 입고 명품 가방, 액세서리를 치장하면 외적으로 봤을 때 귀티가 납니다. 하지만 이 글에서 말씀드리려는 것은 비싼 옷이나 명품으로 치장하지 않더라도 은은하게 귀티가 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단정하면 사람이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호감이 생깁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또한 시간, 장소, 상황에 맞는 깨끗한 옷차림에 신경 씁니다. 이것 또한 명품이나 화려한 옷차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운동복에 슬리퍼를 신었을 때와 정장에 구두를 신었을 때 자신의 걸음걸이나 자세, 행동이 달라지는 것을 한 번쯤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처럼 상황에 맞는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만으로 나의 자세와 행동이 바뀌고 사람들에게 풍기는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자세가 바릅니다. 전 세계에 600만 부가 팔리며 매년 베스트셀러에 오르고 있는 조던 피터슨의 12가지 인생의 법칙에서 세 번째 법칙이 바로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는 것입니다. 항상 자세가 올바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보면 볼수록 성실할 것 같고 인상이 좋아 보이며 왠지 모르게 신뢰가 갑니다. 자세가 좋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고 폼이 있어 보입니다. 왜 그렇게 보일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바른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 신경 쓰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자기 관리에 힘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생각과 마음이 의기소침해져 있더라도 바른 자세를 유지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과 마음도 회복되고 귀티나는 분위기로 바뀔 것입니다. 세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에게 실망을 느끼는 순간은 바로 대화할 때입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대화할 때 상대방을 배려하고 맞추려고 합니다. 함부로 사람을 대하지 않고 자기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상대방 말을 더 많이 듣는 자세로 대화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으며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갈 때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면 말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귀티나는 사람들은 실례지만, 죄송하지만, 바쁘시겠지만과 같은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또한 무엇을 해라와 같은 직설적이고 명령주의 말투보다 부탁해도 될까요? 해주실 수 있나요? 같은 의문형이나 청유형 문장을 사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며 수직적 관계가 아닌 수평적 관계를 나타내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네 번째, 차분하고 여유롭습니다. 사람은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 감정의 기복이 오르락내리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티나는 사람은 항상 차분하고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감정에 기복이 없을까요? 사람은 어렵고 힘들 때 그 사람의 진면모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감정이 좋을 때와 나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나는 사람들은 감정을 스스로 컨트롤할 줄 압니다. 평소에 명상과 사색, 마음 챙김과 같은 훈련을 통해 얻어낸 결과물이죠. 사람이 없을 때도 자신의 생각과 말, 행동을 올바르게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면 겉으로 자신의 떳떳함과 자신감을 보일 것이고 결국 그것이 사람들에게 귀티로 비치게 될 것입니다. 독서, 명상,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지혜를 쌓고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과 소신을 가지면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렇게 자신의 속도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차분함과 여유로움으로 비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귀티나는 사람들은 긍정적입니다. 자극적이거나 부정적인 말은 듣는 순간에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뉴스나 신문 기사가 대부분 안 좋은 소식으로 채워지는 이유입니다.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할 때 정치, 경제, 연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슈가 되는 부정적 이야기를 꺼내 이목을 집중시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과 계속 대화를 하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이 나에게도 쌓이고 피곤해지는 걸 느끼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말과 행동이 잦은 사람은 벽이 떨어져 보이고 가벼워 보입니다. 뒷담화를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언젠가 다른 곳에서 나의 뒷담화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성향은 자석과 같아서 주변의 긍정적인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우리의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나에게 올 좋은 기운까지도 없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귀티나는 사람은 긍정적이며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함께하는 사람들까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보면 볼수록 매력을 느끼게 되고 호감이 상승합니다. 여섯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오래 고민하지 않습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고민이 내 인생의 독이 된다는 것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려거든 10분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는 걱정거리의 40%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사건들에 대한 것이고 30%는 이미 일어난 사건들, 22%는 사소한 사건들, 4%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사건들이라고 합니다. 즉 96%의 걱정거리가 쓸데없는 것입니다. 고민거리는 오직 두 가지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걱정해서 해결할 수 있는 고민과 내가 아무리 걱정하더라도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고민입니다. 내일 비가 오면 어떻게 할까요? 우산을 준비하면 됩니다. 비를 멈추게 하는 것은 당신 능력의 한계입니다. 그것은 신의 영역입니다. 신의 영역에 속하는 문제는 신에게 맡기세요.
그리고 오직 당신이 걱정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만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으세요. 당신에게 어떤 고민이 있을 때 머리를 싸매고 며칠 누워있으면서 걱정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에 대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은 굳이 따지자면 10분도 안 된다고 합니다. 무슨 걱정거리가 있건 그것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 몇 줄 안 되는 문제에 대해 10분 안에 해답이 나오지 않으면 그것은 당신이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 10분을 많은 사람들이 질질 고무줄처럼 늘려가면서 하루를 허비하고 한 달을 죽이며 결국에는 1년을 망쳐버립니다. 머리가 복잡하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해결 방안도 알고 있으면서 행동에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10분 안에 해답이 안 나온다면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사람들을 사귀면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데도 인생에서 좋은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을 저는 여태껏 본 적이 없습니다. 고민이 많다고 해서 한숨 쉬지 마세요. 고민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습니다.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 실행하세요. 해결책이 보이지 않으면 무시하는 게 좋습니다. 고민 하나 안 하나 결과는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민은 10분만 하세요. 왜 문제가 안 풀리는 것일까요? 그것은 당신이 문제를 풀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풀려고 하면 문제는 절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문제를 없애려고 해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귀티나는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을 알게 되었고 습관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신다면 나이 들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귀티나 보이는 것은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외모를 가꾸는 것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외모를 가꾸면서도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또한 품격 있는 사람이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행동에 책임감을 갖고 살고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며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주변에서 귀티나는 사람, 품격 있는 사람으로 비춰질 것입니다. 귀티나 보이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귀티나는 특징을 살펴보면 외면과 내면 모두에서 시작됩니다. 이 6가지를 잘 기억하시고 노력해 나가신다면 부드럽지만 강한 사람이 되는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가 귀티나는 사람이 되면 주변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귀티나는 태도에서 나오는 부드럽고 밝은 분위기는 원만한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됩니다.